안녕하십니까. 어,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오늘은 이제 새로운 그런 좀 특별한 매물을 준비해 왔습니다. 강원도 강릉시 왕산면 대기리에 위치한 임산물 재배단지 수목원이라 할까요? 아니면 요양소, 휴양림? 뭐 이건 뭐 뭘로 사용을 해도 그야말로 아주 멋진 그러한, 어, 임야 및 토지 열 개 필지 팔만 천오백구 제곱미터 총 이만 사천육백오십육 평을 여러분에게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자, 앞에 한번 보시죠. 자, 멋진 산입니다. 이렇게 볼 때는 뭐 별거 아닌 산으로 보이는데요. 조금 이따 유튜브에서 다양한 영상 자료를 보시면 정말 특별한 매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언제 들어도 계곡에서 흐르는 일 년 사계절 끊이지 않는 계곡물입니다. 힐링이 따로 없어요. 참 이 물소리는 언제 들어봐도 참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정신건강을 좋게 해주죠. 아, 전체 상공에서 바라본, 어, 전체, 에, 토지, 에, 경계선의 지적도, 어, 경계선 모습입니다. 아, 총 열 개 필지로 되어 있고요. 어, 이만 사천육백오십육 평입니다. 어, 이 토지는요, 보존관리지역 그리고 농림지역으로 혼재되어 있고요. 대지도 있고 전도 있고 임야도 있습니다. 아, 이제 이 차선 도로하고 접해 있고요. 어, 그리고 삼 미터 세멘트 포장도로로 잘 관리가 되어 있는 그러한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아, 제가 지금까지 본 중에서요, 임야를 본 중에서는 상당히 인상적고 굉장히 그, 어, 짜임새 있게 아주 과학적으로 잘 조림이 잘 관리되어 있는 그런 부동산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총 대지도 있고 전도 있고 임야도 있고요. 혼재되어 있습니다. 앞에 보시는 것은 나무가 많이 쌓여 있는 것은 이거 워낙 임야가 이만 사천육백오십육 평 크기 때문에요. 여기서 간벌한 내용을, 어, 나무를 다시 재활용하시고자 하시기 위해서 쌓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푸른 하늘, 그리고 멋진 전나무와 전나무, 소나무, 단풍나무, 어, 물박달나무, 아주 수종도 다양합니다. 어, 그리고 여기서 특이할 만한 거는요, 이 면적이 놓은 이만 사천 평이 넘는 이런 산에 도로가 정말로 잘 개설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이제 얼마나 도로가 잘 개설이 되고 정리가 되는가를 실제 눈으로 확인하시겠습니다. 총, 어, 이만 사천육백오십육 평입니다. 총 십 개 필지로 되어 있고요. 어, 총 필지는 대지와 전 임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이 토지는요, 부동산 첫째 보존관리지역하고 농림지역으로 되어 있다는데요. 보존관리지역에서 할 수 있는 얘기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까지입니다. 건축 가능한 곳은 단독, 다중, 다가구, 연립, 다세대 사 층의 건축물이 가능하고요. 저 일 종, 이 종 근생 가능합니다. 의료시설, 수련시설, 교육연구시설, 노예시설도 가능하죠. 다음에 농림지역이 있는데요. 농림지역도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입니다. 단독, 어, 주택으로서 농어가 주택 사 층 이하가 가능하고요. 일 종, 이 종, 그리고 의료시설, 교육연구, 종교수련시설 가능하죠. 문화물 집회시설 등 모두 가능합니다. 자, 뭐 계획관리지역이라고 다 되는 건 아니지만 계획관리만큼은 이렇게 잘, 어, 개발이 안 되지만은 이와 같이 다양하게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는 점입니다. 자, 이 지역은요, 잠깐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이 부동산은 특별히 임야 전문가, 아주 박사님께서 이걸 아주 관리하시는 분인데요. 접근성이 용이하고 대기 오염, 또 휴양림 체험으로 활용 가능하고 산림 복합 경영 활성화, 그리고 산림을 이용한 단기 소득 증대, 고품질 산채 생산 등 다양한 임야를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임야 전문가이시더라고요, 소유주께서. 어, 나중에 이제 뒷부분에서 제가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쩐지 이 임야를 저 관리하고 현재 이제 또 영-, 동영상이나 영상을 보시면은 야, 뭔가 이 임야는 다르구나 하는 포스가 다른 거를 알 수가 있는데요. 그 원인이 이제 풀렸어요. 임야 전문가분이 이 소유자이십니다. 그래서 관리를 아주 이걸 잘 관리하셨기 때문에 영상에서 하나씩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 임야 중간중간에는요, 아주 이미, 에, 정리를 해가지고 토목공사를 해가지고 평평한 전으로 바꾸는 부분이 꽤 있습니다. 전체가 육만, 아, 이만 사천육백오십육 평 중에서, 어, 전도 있고 대지도 있고 다양하게 돼 있어요. 또 특이한 점은 이 우리가 계곡이 되고 그러면 이 사방공사라든가 홍수 수해 방지에서 수로 정비를 하지 않으면은 요번처럼 수해가 많이 났잖아요. 그런 피해가 굉장히 큰데 여기는 이 수로 계곡마다 정리를 다 해놓으셨어요. 이게 돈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데 그래도 정부에서 지원을 좀 받으셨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간에 중요한 것은 이 화살표 있는 것도 여기서 보면 면적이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실제로는 여기다가 평상도 갖다 놓고 이게 다용도로 나중에 이제 이거를 그 일종이나 이종 근생을 했을 때 에, 이것을, 어, 근린생활에서 만드시려고 공간을 미리 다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이 산이 굉장히 전 큰데 전부 한 십 미터 간격 정도 넓이로 도로를 참 잘 만들어 놓으셨네.
예.
네, 저희가 작업로를 이렇게 만들어 놔야 여기서 나오는 산마늘이나 눈개승마 채취해서 이제 옮기고 이럴 때도 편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골고루 다 잘게 인도를 만들어 놨습니다.
예. 예. 옮길 때. 아, 그렇구나. 이야, 그러네. 임도에다 또 나무 계단에다가 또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야자 매트.
야자 매트. 어? 이 야자 매트까지 다 깔아놔가지고.
야자 매트. 아유, 아주 그 산에다가, 와.
여기는 굉장히 평평한데 여기는 어떤 거 심으셨어요?
여기는 산마늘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산마늘하고 또 뭐 눈개승마인가 뭐 하나 있다라던데.
눈, 눈개승마는 저쪽 옆에 구역에.
그 옆에. 아, 구역별로 다 나눠서 심으셨네.
예. 네. 네네.
아, 야, 머리도 잘 연구를 많이 하셨다. 야, 참 뭐.
여기 소유주분이요. 제가 보니까 뭐 산림, 그 다음에 나무 의사, 숲 가꾸기, 숲 해설가 등 다양한 자격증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산 올라가는 전체가 다 나무 계단인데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네, 이 간벌한 나무로 계단을 만들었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여기 간벌 한 그나무를 가지고 그대로 산 계단을 다 만들어 놓으셨네.
네, 방부목이 아니에요.
아, 그러네.
<laughs>
예. 아, 여기 아주 산에 그냥 그 산 인도들 잘 만들어 놓으셨네. 여기 지금 피알에는 뭘 심었습니까? 여기다가는.
더덕과 도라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예. 아, 더덕하고 도라지를 심었다.
네네.
그리고 그 옆에는 그게 저 잣나무 같은데 저거. 예.
잣나무하고 어, 여기는 참나무, 참나무류도 있고 소나무 이렇게 밑에는 어우러져 있어요.
예. 예. 소나무. 예. 그러니까 이 공지에는 전부 산마늘, 산더덕, 더덕, 뭐 이런 거 많이 도라지 이런 거 심으셨네.
두릅하고 눈개승마, 산마늘, 도라지.
예. 예. 산마늘.
이 계곡마다는요, 전부 이렇게 일 년 사계절 맑은 물이 흐르고요. 아, 이 소유주께서 아주 임야 관리, 뭐, 숲 가꾸기, 나무 의사시고 전문가시여서 관리, 보십시오. 관리 상태가요, 일반 산속하고 틀려요. 간벌도 딱 해가지고 그야말로 옆에 나무에서 제가 보기에는 이게 치유의 숲인지 산속 휴양소, 요양원 시설, 뭐 요양병원, 뭘로 써도 정말로 잘 어울리는 그러한 살림이었습니다.
아, 이게, 이게 다 산마늘이네. 여기 제가 다니다 보니까 이 산 전체가 산마늘이야.
네.
요거 지금 산마늘 맞죠, 이것도?
네네.
그러면은 이 심은 지가 얼마나 됐을까?
한 사, 오 년 된 것 같아요.
아, 사, 오 년 됐죠?
네.
야, 이 넓은 면적이 다 산마늘이네, 그러면.
네, 봄에는 아주 새파랗게 산마늘이 올라오는데 굉장히 예쁩니다.
예. 아, 그럼 이거, 이거 수확도 꽤 되겠네.
<laughs> 네, 뭐 없어서 못 팔았어요.
아, 그렇죠.
예.
<laughs> 건강에 좋다 그러니까.
<laughs>
아, 이 높은 산 정상에 이 삼 미터 길을 전부 야자 매트를 깔으셨네. 이거, 이거 어떻게 이 무거운 걸 옮겼어요, 이거?
야,
아, 이거 조성하면서 장비가 올라와서 길 닦으면서
예.
하하.
이거 야자수 다 깔았습니다.
아, 장비로 이렇게 했구나.
네네.
그러니까 이게 미끄럽지도 않고 이거 썩지도 않고 참 좋으네, 이거. 어?
네네.
이야, 정성을 엄청 들이.
그러니까 이 넓은 이만 사천육백오십육 평인데요, 전체가 그 산 꼭대기까지 어 그냥 지하 암반 관정도 하고 전기시설, 도로, 이중 삼중으로 크로스 해가지고 이게 도로를 잘 개설하셨어요.
전기시설도 돼 있고 참 특이합니다. 대단해요.
와, 이 높은 산에 이 파란 거, 저거 뭐예요? 저 파란 거죠, 물통.
아, 여기 이게 관정인데 밑에 주변에 작물들이 다 심어져 있기 때문에 네.
예. 예. 아, 산마늘 뭐 이런 거 있으면 저 가물으면 물 줄라는구나.
네네. 혹시 가물거나 그럴 때 물 주려고 저희가 파놨습니다.
어. 야, 요, 요 산 위에까지 그냥 관정이가 한번 백오십 미터 들어갔다라는데 전기시설까지 다 돼 있고 엄청나네.
네.
그리고 난 이거, 야, 이, 그 넓은 이 인도 이걸 갖다가 야자 매트를 다 깔았다는 게, 와, 정성이 대단하다. 예? 예.
여기는 차, 트럭 같은 것도 올라올 수 있어요. 길이 넓기 때문에 지금.
어, 그러니까 이거는 삼 미터가 더 되는 것 같아.
네. 네네.
야, 관리를 잘 해놓으셨네.
제가 보기는 말입니다. 이 임야 이만 사천육백오십육 평은요, 이거는 요양병원, 휴양소, 숲 가꾸기, 치유의 숲. 야, 이거 힐링, 치, 치유, 숲속의 힐링지. 뭘 해도 어울리는 그런 임야였습니다.
아이, 숨차다. 야, 산에 올라오다 보니까 아주 숨이 다 헐떡거리네. 근데 숨 헐떡거리는 둘째치고, 야, 이 소나무 참 멋있고, 잣나무, 산목꽃나무도 엄청 많네.
네, 여기에 수종이 굉장히 다양해요.
예. 아, 그러네.
어, 뭐 소나무가 주를 이루고 있지만 그 사이사이에 참나무, 단풍나무, 물, 네, 물풀의 나무, 물박달도 있고 삼봇도 있고.
예. 예. 아, 단풍나무도 많다야, 이렇게. 아. 아이고, 제, 예, 제가 와서 느끼는 게 딱, 야, 이거 수목원이다, 야, 이거 힐링지, 어, 뭐, 건강 치유의 숲, 수목원, 그리고 체험.
수목원이야.
산마늘, 뭐, 산떠도 이런 거, 체험. 이야, 이거 아주 딱이네, 그냥. 딱이야.
저희가 처음에 조성하려고 했을 때도 어, 찾아오시는 분들이 직접 산마늘도 어, 뜯고, 네, 더덕도 뭐 직접 캐고 그러면서 숲 치료, 숲 해설가가 저희가 자격증이 있으니까 숲 해설도 해주면서 네, 이렇게 한 바퀴 돌 수 있는 코스를 저희가 다 계획을 해가지고 인도를 다 짰었어요.
예. 예. 체험하고, 오호, 캐고, 아, 아, 치, 치유에서, 그래서, 예. 아, <laughs> 야, 그러네. 그래, 내가 이게 다녀보니까 이 코스가 기대는 거야.
네.
좋아.
그럼요.
근데 이게 그냥이 아니라 내가 이게 뭐 야자 뭐, 뭐라고?
<laughs>
야자고?
야자 매트.
야자 매트를 다 깔아놓으셨네, 이 높은 산에까지.
네, 이렇게 해야
와, 진짜.
예.
어린 아이들도 안전하게 이 산을 끝까지 한 바퀴를 돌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아, 산책을 할 수 있고. 야, 요 산 한 바퀴 돌면은 한 뭐 운동량은 무지무지하게 많이 되겠네.
그럼요.
아니, 그래서 공기가 좋고, 여기 대길이 뭐, 제 정상이니까 뭐, 어, 여기가 청정지역에다가 산소리, 나무도 좋고, 이게 뭐 새소리, 매미소리, 다 좋네.
<laughs> 네, 정상에 가면 저희가 또 차 한 잔 마실 수 있게 테이, 테이블도 하나 갖다 놓은 게 있어요.
예. 그런 데가 있어요? 아이, 그럼 올라갑시다. 힘들어도 올라가야 되겠다.
네네.
예, 현재 이 부동산으로부터 승용차로 강릉 케이티엑스까지는 삼십 분, 강릉 바닷가까지는 사십 분, 안반데기까지는 십오 분, 그리고 고단리 덕우산 약초마을까지 약한, 어, 어, 가깝고요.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숨이 다 헐떡거리는데 오늘 운동 제대로 한번 하네.
강릉 아이씨까지 이십 분입니다.
사모님 저 허연 거 저 뭐예요? 다 껍질을 벗겨진 거.
네, 저 나무는 물박달 나무입니다.
아, 이 산에는 말이에요. 나무 수종도 엄청 많아, 다양해.
네, 저희가 이 숲을 조성할 때 일부러 다양한 수종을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다 느낄 수 있게끔 최대한 다양한 수종을 남겨서 이렇게 네, 조성을 했어요.
예, 예. 아하. 예. 예, 예. 야, 잘하셨다. 여기, 뭐, 여기 벌판 조금 다른 게 심겨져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비아래. 이거 뭐야, 이거?
네, 요게 바로 눈개승마입니다.
아, 이게 다 능계승마로구나.
네네.
엄청 많네, 이거.
다 눈개승마.
야, 근데 엄청 양이 많으네. 면적이 커서.
네, 요 야자 매트를 기준으로 길 이쪽 편으로는 산마늘.
예. 삼만을 반대, 아, 삼별로.
네, 사면별로 예, 좀 다른 작물로.
이쪽으로는 삼만원, 이쪽으로는 능계승마.
네네.
야, 무지무지하게 넓다. 야, 이걸 이렇게 다 심으셔서 관리를 하셨네.
네. <laughs>
이것도 그럼 한 사 년 됐겠네. 같이 심었으니까.
네네, 그렇죠.
어, 수확도 뭐 아주 꽤 나오겠는데, 그래.
아주 맛있어요.
예.
그 고사리보다 더 식감이 좋고, 그리고 저도 이제 먹어보고 반했어요, 맛에.
아, 예. 아, 아, 그래요.
네.
아유, 완전히 자연인, 자연인이 와서 살면 딱 좋겠네.
네, 여기는 뭐 비료, 뭐 농약 이런 거 하나도 치는 게 없고, 자연 그대로 그냥 다 수확해서 먹어요.
<laughs> 예. 천연 그대로네. 예.
그래서 여기 거 지금 사서 드셔보신 분들이 너무 좋다고.
야. 예.
네.
아니, 여기 그, 저, 웬만한 건강 안 좋으신 분들은 여기 이 땅 사가지고 그냥 여기서 휴양을 하시면 되겠다. 어?
그럼요.
에, 알겠습니다. 예. 더 올라가 보시죠.
이게 저 강릉 이 부동산부터요, 승용차로 강릉 케이티엑스까지는 삼십 분, 강릉 바닷가까지는 사십 분, 안반데기는 십오 분, 그리고 강릉 아이씨까지는 이십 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나무 이거 멋지다. 이거 엄청 크네. 이거 나무를 이게 왜 이렇게 눕혀놓으셨어?
아, 이거 저희가 간벌할 때 베어 놓은 건데, 올라오시다가 이제 힘드시면 앉아서 쉬시라고 그런 용도로 쓰려고 껍질을 다 벗기고 말리는 중에 있어요.
예. 예. 아, 아, 그, <laughs> 아이, 그래, 의자기 딱 좋으네, 이게. 어?
네네.
이건 뭐야, 이거 고사리야, 뭐야, 이거 엄청 많네, 또.
여기가 고사리 군락지입니다.
이게, 아, 이게 다 고사리 군락지네, 이쪽이.
네네네.
그러니까 면면, 면별로 틀리네. 저쪽 면은 뭐, 산마늘, 산더덕, 고사리, 어?
네.
뭐 이렇게.
네네.
이야, 그렇구나. 와, 여기 이제 거의 정상인 거.
그래서 제가 보니까요, 아, 이것은 그냥 산 속에 십 미터, 이십 미터, 삼십 미터 간격으로 전체를 인도하고 도로를 만든 것이 아주 특징적이었고, 야자매트를 깔은 것이 특징입니다.
이야, 여기 오니까 그냥 앞이 탁 트인 게 시원하네. 저 멀리 산 이름이 뭡니까, 저게? 산꼬니가 노추산?
노추산인가 저도 잘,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야, 산이 양쪽에 있는 게 아주 멋있다. 어?
네, 대기리 주변 산 자락이 다 보이고요. 대기리 마을도 이제 한눈에 내려다 보이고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그러게. 야, 이거 소나무 아주 일품이네. 어?
네.
예. 여기는 그러니까 이제 정상이면서 힐링하고 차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장소로 만들어도 되겠다.
네, 그리고 드시다가 차 한 잔 드시다가 또 봄에는 고사리도 꺾으실 수 있고.
응, 응. 아, <laughs> 그렇지.
<laughs> 네.
아, 도시락 싸가지고 와서 도시락 먹으면서 일하는 것도 좋고,
네, 저희가 실제로 그렇게 일을 했어요.
아, 체험하기도 좋고 말이에요.
네네.
아주 힐링, 휴식, 다 보면서.
네.
그러니까 제가 여기 오면서 느낀 건데, 숨이 다 헐떡거리긴 한데, 오늘 맑은 공기 속에서.
네, 그리고 이 자리가 평평해서 여름엔 여기다 텐트 치고 밤에 여기서 주무시기도 하고 그랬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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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여기 모기도 없겠어. 너무 높아서. 그러죠?
시원하고 예, 모기가 별로 없어요.
그러게. 야, 이게 아주 명당자리네, 이 자리가.
네.
어? 근데 오면서 느낀 점인데, 야, 이 높은 산에 한 십 미터, 십오 미터 간격으로 전부 그, 저기, 그 도로 인도를 잘 내고, 자, 뭐, 뭐라 해서 또 잃어버렸다.
야자 매트.
아, 야자 매트. 야자 매트를 다 깔아놓은 게, 그리고 나무 수종도 엄청 많네. 예, 다양하게.
네, 저희가 가급적이면 다양한 수종을 좀 볼 수 있게끔 가을이면 단풍을 볼 수 있고 겨울이면 낙엽 떨어지는 것도 볼 수 있고 네, 그렇게 다양한 수종을 좀 남기려고 많이 노력하면서 조성을 했습니다.
예. 예. 좋다. 아이고, 저거네. 예. <laughs> 예, 아직 그게 아주 흔적이 제가 눈으로 확인했는데 너무 멋있다.
네. 네.
이 멋있다. 예? 예.
저기 앞에 보이는 나무는 낙엽송입니다. <laughs>
아, 예, 이, 이거는 낙엽송이고 이쪽 소나무 이거 이렇게 멋있다.
네.
구름 속에 딱 있으니까 보기 좋네.
네네네. 네.
야, 이런 소나무 저건 참 엄청 오래 묵은 나무 같다.
얘도 물박달 옆에 있는 거.
아, 요, 요것도 물박달이네.
네네.
아, 여기 정상에는 버버들이 많네.
네.
아무튼, 야, 이거, 이거 준비, 이렇게 준비하시는데 몇 년 정도 하셨어요?
한 십 년 넘게 걸렸죠.
이거를, 이를 처음에 산을 사셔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십 년 넘게 걸렸다고요?
을 하기는 어렵고, 네, 산을, 산을 사고, 그리고 밑에 뭐 도로 닦고, 그 다음에 또 뭘 하고 이런 식으로 차츰차츰, 네, 네,
아, 그렇겠지. 예. 아, 아, 단계적으로 했으니까. 아, 십 년, 십 년, 참, 세월 돌아갔지만은, 그래서 땅이 이런 게 다 정리가 돼서 보이는구나.
네, 아주 뭐 매일 올라와서 구상을 하고 생각을 많이 해서 저희가 만든 거예요.
예. 아, 작품이네. 완전히 이거는 그냥 산에 아니고, 이렇게 아주 여러 가지 구상을 해서 <clears throat> 마스터 플랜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하신 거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건 보통 임야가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이 소유주께서는요, 산림경영 일 급, 산림공학 일 급, 식물보호기사, 숲해설가, 그리고 나무의사예요.
그래, 여기 이 산에는 도토리가 이렇게 많어.
네, 보시다시피 신갈나무가 여기 많이 있어요.
예.
네, 그래서 도토리도 많이 떨어져 있고, 그리고 잣나무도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잣도, 잣송이도 네, 가다 보면 주울 수 있어요.
아, 예. 예. 그 자주 떨어져요? 아, <laughs> 그래요? 이제 그거는 이제 때가 돼야 떨어지겠지?
네. 네네.
이야, 이거 뭐, 여기 도토리들 주술려면은 엄청 듣겠네.
네네. 도토리 주우러 저희 어머님, 아버님께서도 오시고 그랬어요.
예. 아, 그렇구나.
<laughs> 네.
예, 아.
그래서 이제 이 부동산으로부터 강릉 케이티엑스까지는 승용차로 삼십 분, 바닷가까지 사십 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야, 이 숲속이 너무 꽉 차도 안 좋은데, 드문드문 이렇게 간보를 해가지고 하니까 참 보기 좋으네.
숲은 원래 이래야 돼요. 그래야 나무가 경급이 실하게 자라고 통풍이 잘 되고 채광 상태도 좋아지기 때문에 병해충도 없고 그 밑에 작물도 건강하게 자랄 수 있어요.
아, 예. 응. 예. 예. 아니, 근데 내가 보니까 산림 전문가 같으시네. 산림 박사 같으시네. 박사님이신가?
네, 전 사...
어, 뭐 어쩐지 다르더라. 역시 다르시더라. 내가 보니까. 그래서 이 나무 분포라든가 간벌, 산마늘, 산야채 이런 등등도 그렇고 힐링, 나무의 종류, 수종 다양하게 생각하셨구만.
네, 나무 의사이기도 하고 산림 관련 자격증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음. 아이고, 대단한 양반을 만났네. <laughs> 그 어쩐지 다르더라.
에, 그리고, 어, 이 저 산 전체는요, 이렇게 사방공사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숲이 있고요.
예.
그리고 두릅을 저희가 아예 이렇게 구역을 나눠서 심겨진 곳이 또 저쪽 사면에 있습니다.
음. 아, 그럼 그쪽에는 두릅 아주 군락지를 따로 만들어 놓으셨네.
네네, 거기는 이제 어린 묘목을 갖다 심어서 키가 좀 작은 거고, 여기는 이 산에 자생하고 있는 두릅이에요.
어. 음. 아, 길 옆에 있는 거. 아, 이거는 길 옆으로 쫙 심겨져 있는데 이 나무는 또 무슨 나무입니까, 이게?
네, 이게 벌나무입니다.
야, 이게 그 유명한 벌나무라는 거로구나.
네네.
이 길 옆으로 쭉 다 심으셨네.
밑으로 쭉 내려가면서 벌나무가 있고 그 아래쪽 하단부에는 찔레가 또 심겨져 있어요.
예. 예. 아, 그리고 꾸찌뽕도 또 심으셨다며.
꾸찌뽕은 그 임도 주변에 심었고요. 그 찔레는, 찔레 새순은 성장기 어린이들이 키 크는데 그렇게 좋다고 그래서 우리 아이가 중학생인데 걔가 <laughs> 맞고 키가 많이 컸습니다.
예. 예. 음. 음. <laughs> 아, 그래요? 예. 아, <laughs> 그렇습니까?
네.
아, 이 벌나무는 몇 년 정도 됐을까, 심으신 지가?
심은 지가, 심은 지는 한 삼, 사 년 예도 된 것 같아요.
아, 얘도. 아,
네네.
이 부동산은 강릉시로부터, 어, 한 사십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는 가까운 거리입니다.
야, 제가 그 아까 온 산을 지금 다 돌아다녔잖아요, 우리가 지금 골고루.
네.
근데 이게 산이 넓이가 뭐 이삼십 미터 간격으로 전부 도로가 참 잘 닦여져 있는데 십 년 전부터 계획을 내서 이렇게 도로를 만드셨다고요?
네. 그럼요. 저희가 이제 어떻게 움직일 건지를 다른 작물을 심고 그걸 어떻게 또 끄집어 내려야 되는가 이런 걸 고민하다 보니까
예. 아, 마스터 플랜을 아예 그렇게 작성하셨구만.
네네.
어.
그러니까 이제 골고루 산지 그, 네, 사이사이에 이렇게 임도를 다 냈습니다.
예. 사이사이에 길이 다 있어. 차가 다 다닐 수 있는 차량 통행이 가능한 도로라는 게 난 더 인상적이다, 이런 뜻입니다.
네. <laughs>
예.
아, 지금까지 제가 본 임야 중에서는 여러 가지 기반시설, 전기시설, 도로시설, 그 다음에 관정, 암반 관정 등 기반시설이 잘 되어 있는 그러한 부동산이었습니다.
야, 도로가 이 산 위에 정말 잘 돼 있네. 이거 풀 안 깎아서 그렇지, 풀만 깎으면 아주 그냥 정말 도로가 잘 어떻게 산 골골마다 이삼십 미터 간격으로 다 이렇게 이중, 삼중으로 도로를, 삼 미터 도로를 차가 통행하게 만들었어요?
네. 여- 지금 저희 뭐 도로, 전기, 수도, 이런 모든 기반 시설이 다 갖추어져 있어요.
예. 아, 저기도 전봇대가 오면서 보니까 엄청 많던데.
전봇대도 저희가 다 한전에 이제 연락해서 다 이렇게 놓은 거예요, 저희가.
예. 아, 그러면 우리가 어떤 걸 개발하고 뭐 임산을 한다 그러면 제일 문제가 이제 토목공사하고 기반체계 이런 건데 도로, 뭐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는 그 십 년 동안 그걸 다 만들어 놓으셨네.
전기를 끌어오기 위해서. 그럼요. 네, 그 모든 기반 시설이 다 잘 돼 있으면 그 다음에 무엇을 하든지 일이 훨씬 수월합니다.
아, 수월하나마나 그게 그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죠.
네. 네, 그런 기반 시설이 일단 전기와 수도, 도로 뭐 이런 가장 기본적인 것이 지금 다 갖추어져 있는 상태예요.
예. 아, 예. 아이고, 뭐 참 고생을 참 많이. 나무는 또 왜 이렇게 많이 사다 싸다 놓으셨어요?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아, 여기 간벌하면서 나온 나무를 저희가 나무 계단 보수도 하고 또 새로 만들 때가 있으면 쓰려고 다 이렇게 쌓아놨고요.
예. 예.
저기는 혹시 나무로 뭐 집을 지을 일이 있으면 쓰려고 나무를 좀 말리기도 할 겸 해서 저렇게 쌓아놨습니다.
아, 예. 아. 야, 나무도 아주 좋다. 아주 큰 나무를 이렇게 해놨네.
네.
제가 보기에는 여기는 휴양소 시설, 요양원 시설, 그리고 숲속의 힐링지, 이게 뭐 이 임산물보다도 그런 정도도 좋은 것 같아요.
야, 멋있다. 그리고 산 위쪽 위에도 도로를 잘 만들어 놓으셨는데 여기 도로를 왜 이렇게 잘 해놓으셨어요?
아, 저희가 이렇게 자리를 펜션을 안 치려고 저 위에 한 자리, 여기 한 자리 이런 식으로 끊어놨어요.
예. 예. 아. 아, 여기도 위치가 참 좋다. 해도 잘 들고.
네, 이거 돌을 닦아놓고 이거 끊어놓고 이거는 십 년 전에 <laughs> 벌써 네네 해놓은
어. 아, 준비하셨구만. 여기 보면 물소리도 엄청 들리는데 계곡 있나?
네, 바로 옆에 계곡이 흐르고 거기 사방댐 공사를 해놔서
아. 아, 사방댐 공사대가 여기로구나.
네, 비가 아무리 많이 와도 수해날 염려가 없어요.
아, 그러네.
네.
야, 여기도 저 펜션 자리 참 좋다.
네.
그래서 총 부동산은 십 개 필지로 총 면적 이만 사천육백오십육 평입니다. 그리고 교통도 좋고요. 어, 강릉 케이티엑스까지는 삼십 분, 바닷가까지 사십 분, 안반데기 십오 분, 강릉 아이씨까지 이십 분밖에 걸리지 않는 가까운 거리입니다. 아, 이 창고는, 예, 비닐하우스는 다용도 활용이 가능한 건데요. 이제 대형 비닐하우스더라고요. 임산물 채취 후 또 기타, 아, 다양한 가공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비닐하우스인데요. 어, 비닐하고 골재 자체가 아주 튼튼하게 잘 갖춰져 있었습니다. 내용을 하나씩 살펴보시겠습니다. 어, 일단 비닐하우스 속에는요, 어, 컨테이너가 하나 있어가지고 또 보온시설이 잘 되어 있고요. 간이 숙소로 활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임산물을 채취한 후에 가공 및 다용도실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그 옆에 가니까, 야, 이 저, 어, 화목난로 참 좋더라고요. 이, 어, 가을하고 또 이른 봄, 또 늦가을, 겨울 전에는요, 이런 저 뜨끈뜨끈한 화목불 나서 군고구마도 좀 구워 먹고 땅콩도 구워 먹고 이런 것도 좀 있어야 되거든요. 예.
근데 이것은 뭐냐면은 이제 임산물을 채취해서 이런 차량으로 운반을 해가지고 얻어 놓고 이제, 어, 이렇게 분류도 하고 또 포장도 하고 그런 공간으로 이렇게 하는 다용도실로 만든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비닐하우스 제가 보기에는 거의 한 백 평 넘을 것 같아요. 엄청 크더라고요. 역시 시골에서는 말입니다. 뭐니 뭐니 해도 대형 가마솥이 꼭 있어야 돼요. 뭐 삶아 먹고 뭐하고 하는 데는요, 이 가마솥보다 좋은 게 없습니다. 저희 집에도 이 큰 가마솥이 있는데요. 아유, 시골에서는 가마솥이 다용도로 씁니다. 최고예요, 최고.
야, 도로가 이 산 위에 정말 잘 돼 있네. 이거 풀 안 깎아서 그렇지 풀만 깎으면 아주 그냥 정말 도로가 샀는데 어떻게 산 골골마다 이십, 삼십 미터 간격으로 다 이렇게 이중, 삼중으로 도로를 삼 미터 도로를 차가 통행하게 만들었어요?
네, 여- 지금 저희 산은 뭐 도로, 전기, 수도 이런 모든 기반 시설이 다 갖추어져 있어요.
예. 예. 아, 저기도 전봇대가 오면서 보니까 엄청 많던데.
전봇대도 저희가 다 산전에 이제 연락해서 다 이렇게 놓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요, 이제, 아, 본 강원도 강릉시 왕산면 대기리에 위치한 총 열 개 필지 육만, 아, 이만 사천육백오십육 평, 이만 사천육백오십육 평에 대한 내용을 보셨습니다. 이 차선 도로와 연결이 되어 있고요. 산 위에까지 이와 같이 삼 미터 세멘트 포장도로, 또 비포장도로, 비포장도로에는 야, 야자수 매체, 예, 이것이 다 깔려가지고 미끄럽지도 않게 차량이 통행 가능하도록 그렇게 만들었고요. 산림 체험이라든가 등산 코스에서 서 오면은 미끄러지지 않도록 어린이도 올라가서 산, 산행을 할 적에 미끄러지지 않으려고 야자 매트를 전부 깔아놓은 것이 특징적이었습니다. 아, 제가 지금까지 강원도 강릉시 왕산면 대기리에 위치한 임산물 재배단지로서는 최적지, 그리고, 어, 이미 보셨습니다만은 겉에서 보는 거하고는 전혀 딴판입니다. 실제 내용 보시는 바와 같이 그야말로, 어, 소나무, 잣나무, 어, 어, 뭐, 아, 저기, 어, 다양하게 뭐 단풍나무, 산목꽃나무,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수종으로 어우러진, 그리고 뭔 이, 이 이만 사천육백오십육 평 이내에는요, 어, 더덕, 산도라지, 산더덕, 산마늘, 참두릅, 그리고 눈개승마등, 벌나무, 장뇌삼, 장뇌삼도 여기서 씨를 많이 뿌려놨어요. 산에다가. 다양한 완전히 임산물 생산지라고 생각, 재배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또 이것은 산림 전문가 되시는 분이 십 년 전부터 기획을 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너무나 임산 관리가 잘 되는 것입니다. 아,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에 계신 여러분에게 에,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어, 본 부동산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을 소개할 것을 약속하면서 오늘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나중에 잊지 마시고요. 구독 버튼을 살짝 체크해 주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